Materialized in an uncompromising, pure and progressive design, which embodies the true D N A of Polestar.
폴스타 투 런칭 이벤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폴스타 투 상품 소개해드릴 폴스타 코리아 김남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첫 선보이는 폴스타 투를 시작으로 폴스타 코리아에서는 다양한 모델을 국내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선보이게 될 폴스타 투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브 도어 fastback 디자인의 폴스타 투는 전장 사 점 육 미터, 전폭 일 점 팔육 미터, 전고 일 점 사팔 미터의 준중형 크로스오버 세단 차량으로 D segment에서 선보이는 폴스타의 첫 번째 백 퍼센트 순수 전기차입니다. 전면 디자인에는 볼보 자동차 그룹의 디자인 아이덴티티인 해머형 라이트가 적용되고 순수 전기차 모델답게 새롭게 해석된 에어 엠블럼을 통해 폴스타만의 디자인 language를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을 최대 화두로 삼고 있는 폴스타로서 기존 자동차 산업에서 프리미엄의 상징으로 쓰였던 크롬 소재는 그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과감하게 제거하고 바디 컬러와 동일한 컬러의 엠블럼을 통해 지속 가능성에 대한 폴스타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에도 전면과 동일하게 크롬 소재를 대체하여 바디 컬러와 동일한 색상의 엠블럼으로 순수하게 차량 본연의 기능에 집중하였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탄탄한 rear 디자인을 통해서 차량의 퍼포먼스에 안정감을 주는 물론 직선 라인을 통해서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켜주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라이트 시퀀스라고 명명한 rear light는 이백팔십팔 개의 엘이디를 이용해 welcome light 및 farewell light로서 운전자를 반겨줌과 동시에 주변의 시선을 이끄는 디자인적인 요소이기도 합니다. 측면 디자인에도 기존 자동차 산업에서 보지 못한 폴스타만의 특징이 여러 군데 숨어 있습니다. 에스유브이와 같이 플라스틱 소재로 마감된 wheel house는 오프로드에서 주행을 즐기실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으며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door handle 및 divider bar를 제거한 C필러의 window 디자인은 차량을 외부에서 더욱 커 보이게 하고 내부에서는 더욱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각 헤드라이트에 여든네 개의 엘이디 픽셀이 적용된 front 헤드라이트는 모두 개별적으로 접근 가능하며 마주오는 차량을 최대 다섯 대까지 동시 인식하여 눈부심이 없도록 자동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즉 폴스타 투는 상시 high beam으로 driving을 즐기셔도 향상된 시야를 안정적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전방에 장착된 카메라에 의해 컨트롤되는 엘이디 픽셀은 마주오는 차량을 인식, 자동으로 점등 및 점멸하여 안전이란 기능을 더욱 확대하였습니다.
라이트 sequence는 차량의 문을 열고 닫을 때 가능하며 welcome light 및 farewell light로서 rear 디자인을 더욱 완성시켜줍니다. 폴스타 투에는 차선 유지 기능, standard cruise control 등 기본 탑재되어 있는 entry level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포함해 파일럿 패키지를 통해 제공되는 더욱 향상된 adaptive cruise control, 브레이크 기능을 포함한 교차로 알람 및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등의 향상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폴스타에서 최초로 적용한 frameless 사이드 미러는 기존 사이드 미러 하우스형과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그 크기를 줄였으며 이를 통해 더욱 향상된 aerodynamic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심미적으로 향상된 디자인일 뿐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기존 mirror house형과 비교해서, 어, 제공하던 비몸의 햇빛으로부터 차량의 mirror의 영향을 고려하여 수백 번의 테스트 동안 최적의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기존 프레임 형태의 사이드 미러 대비 그 크기가 현저하게 줄어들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백이십사 개의 셀로 구성된 배터리 팩은 스물일곱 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칠십팔 킬로와트 아워의 용량으로 long range 구성으로 최대 사백십칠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선사합니다. 차량의 실내 공간 또한 실내 공간 및 강성을 고려한 최적의, 최적의 디자인을 통해서 단순히 에너지원으로서의 역할을 떠나 더욱 넓은 실내 공간 및 향상된 비틀림 강성을 구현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스물일곱 개의 배터리 모듈은 그림과 같이 구성하여 시트 포지션의 최적화를 이끌어냄과 동시에 공간의 효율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배터리 팩이 바디 샤시에 통합되게 디자인함을 통해 차량의 비틀림 강성은 삼십구 퍼센트 강화되었고, 이렇게 강화된 비틀림 강성은 차량의 주행 및 핸들링 능력을 더욱 향상시켜줍니다. 총 용량 칠십팔 킬로와트 아워의 엘지 배터리를 통해 적용되는 에너지는 전륜과 후륜에 각각 전달되어 백오십 킬로와트시 출력을 발산하며 최대 출력 사백팔 마력의 전국 최상 수준의 퍼포먼스를 선보이게 해줍니다. 배터리를 샤시의 핵심 부품으로 만들어 차량의 무게중심을 낮추고 관성을 줄인 반면 그 비틀림 강성은 개선했습니다. 그 결과 폴스타 투는 오 도어 패스트백 차량의 넓은 공간에 스포츠카 수준의 핸들링과 가능성까지 모두 갖추게 되었습니다. 백 퍼센트 순수 전기차인 만큼 소음 관련해서도 남다른 우위를 보여줍니다. 칠십사 점 삼 데시벨의 평균적인 내연기관 소음, 소음과 비교해 삼 점 칠 데시벨을 줄인 폴스타 투의 소음은 순수 전기차를 타는 즐거움을 더욱 높여줍니다.
보행자의 안전도 고려하여 차량의 전개 및 후진 시에도 외부에서 차량의 접근을 알 수 있도록 인위적인 사운드를 추가하였으며 단순히 알람 기능을 넘어서 차량의 아름다움을 더해줄 수 있는 사운드로 승화하였습니다. 안전 관련해서도 폴스타 투는 투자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폴스타 투의 프레임은 에스피오씨 블록이 장착되어 충돌 시 배터리 쪽으로 물체가 유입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충돌 시 너클이 분리되어 배터리 팩을 보호합니다. 엔진룸이 비는 공간에 생길 수 있는 안전의 위험을 에프엘엘피라 불리는 전방 하부 하중 경로 장치를 추가하여 배터리 팩과 passenger room에 가해지는 충격을 완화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화면을 통해 보시는 바와 같이 붉은색 부분의 배터리 팩이자 passenger room은 충돌 시에도 완벽하게 보호되며 또한 충돌이 감지되면 폴스타 투에 탑재된 첨단 안전기능이 자동으로 작동하여 배터리 팩의 고전압 시스템을 다른 시스템으로부터 즉시 분리하여 이 차 사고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폴스타 투에는 총 여덟 개의 에어백이 탑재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세계 최초로 적용된 inner side 에어백은 측면 충돌 시 발생할 수 있는 운전자와 동승자의 추가적인 충돌을 방지하여 미연의 사고를 더욱 낮, 미연의 사고를 더욱 낮, 현저하게 낮춰줍니다. 이러한 안전장치 때문에 통해서 폴스타 투는 유로 엔캡 자동차 안전도 평가에서 최고 안전등급인 파이브 스타는 물론 동급 전기차 부문 최고 평점을 기록하며 독보적인 안전성을 입증하기도 하였습니다. 안전에 이어 폴스타 투의 실내 인테리어 소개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비건 소재와 재생 플라스틱을 사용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면서도 폴스타 특유의 미니멀리즘을 강조하였습니다. 폴스타 투의 실내에는 십이 점 삼 인치의 계기판과 십일 인치의 센터 플래스, 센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고 되어 사용자의 편의를 향상시켰으며, 폴스타 심볼이 변하는 hexagon의 배열 selector와 full-size panoramic glass roof에 점용되는 폴스타 로고는 감성 품질을 높이는 폴스타만의 차별화된 요소입니다. 특수 설계된 laminate glass는 개방감을 최대로 구현하면서 실내로 유입되는 유브이와 소음을 차단시켜줍니다. 폴스타 투는 전면에 사십오 리터, 트렁, 트렁크에 사백오 리터의 적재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이 열 시트를 완전히 접었을 경우에는 최대 천구백구십오 리터의 적재가 가능합니다. 폴스타 투 전 차량에 기본 적용되는 폴스타 앱은 차량과의 거리와 상관없이 언제든 차량의 잠금 상태를 변경할 수 있으며, 원격 냉난방 제어 기능은 차량에 탑승하기 전 차량의 온도를 미리 최적의 온도로 설정하여 쾌적한 driving을 즐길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배터리 잔량 확인을 통해서 운전자가 미리 충전을 계획을 세울 수가 있고, 충전 중에는 남은 충전 시간을 확인하게 해줍니다. 폴스타 앱과 더불어 폴스타 투 전 차량에 기본 적용되는 오티에이 업데이트는 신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차량의 기능 및 성능을 지속적으로 향상시켜 운전의 재미와 편의를 더욱 향상시켜줄 예정입니다. 폴스타는 국내에서 칠십팔 킬로와트아워의 엘지 배터리가 장착된 long range single motor와 long range dual motor 총 두 가지 powertrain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두 모델 모두 국내 전기차 최초로 TMAP 모빌리티와 함께 개발한 전기차 전용 TMAP 인포테인먼트가 탑재되어 TMAP 내비게이션은 물론 구십육 퍼센트의 음성 인식률을 자랑하는 에이아이 플랫폼 누브 및 사용자 취향 기반의 music 어플리케이션 플로우가 기본 장착됩니다. Long range single motor의 경우 이백삼십일 마력의 출력을 뿜어내며 영에서 팔십 퍼센트 충전까지 급속 충전으로 사십 분이 소요, 완충 시 국내 인증 기준으로 사백십칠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합니다. Long range dual motor는 두 개의 모터 합산으로 합산 출력 사백팔 마력으로 동급 최고 수준의 출력을 선보이며 백 킬로미터까지 불과 사 점 칠 초 만에 돌파합니다. 완충 시 국내 인증 기준으로 삼백삼십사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합니다. 총 여섯 가지 종류의 외장 색상을 선보이며 다른 국가와는 다르게 국내에서는 별도 비용 없이 모든 컬러의 선택이 가능합니다.
내장은 총 다섯 가지 조합을 준비하였으며 두 가지 색상의 embossing 직물 시트와 가죽보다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난 두 종류의 지속 가능한 소재로 제작된 WeaveTech 인조가죽 시트, 그리고 가장 최상위 trim으로 통풍 기능을 포함한 나파 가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앞서 소개드린 바와 같이 long range 싱글 모터는 국내에서 오천사백구십만 원부터 출시하며 사백팔 마력의 long range dual 모터는 오천칠백구십만 원부터 출시합니다. 고객님들의 선택 옵션으로 총 세 가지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으며 각각 삼백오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오백오십만 원에 국내 출시합니다. 파일럿 패키지는 adaptive cruise control, braking 기능을 포함한 고차로 알람, 차선 유지, 차선, 사각지대 경보 기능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포함하고 있으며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 panoramic glass roof, 지속 가능한 소재로 제작된 WeaveTech 인조가죽 시트 등의 다양한 편의 장치가 포함된 플러스 패키지는 사백오십만 원에 출시합니다. 특히 플러스 패키지에는 일 년 무제한 충전 크레딧을 함께 제공하며 오는 이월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사전 예약 고객 대상으로 일 년 무제한 충전 크레딧 또는 가정용 충전기 무상 설치 지원을 진행합니다. 주행 성능을 극대화하는 퍼포먼스 패키지는 Öhlins dual, dual valve 서스펜션과 골드 브렘보 four-pin 알루미늄 front caliper 및 퍼포먼스 패키지 전용 이십 인치 포펀 휠 등이 포함됩니다. 모든 powertrain은 기본 십구 인치 V스포크 휠 적용되나 dual 모터의 경우 옵션으로 이십 인치 V스포크 휠 또는 퍼포먼스 전용 이십 인치 휠이 적용 가능합니다. 싱글 모터에는 파일럿, 플러스 및 통풍 기능을 포함한 나파 가죽 시트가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며 플러스 패키지는 파일럿 패키지와 함께 선택 가능하며 나파 가죽은 플러스 패키지와 함께 선택 가능합니다. dual 모터의 경우 파일럿 및 이십 인치 휠은 개별 선택 가능하나 싱글 모터와 동일하게 플러스 패키지는 파일럿 패키지와 함께, 나파 가죽은 플러스 패키지와 함께 선택 가능합니다. dual 모터에만 제공 가능한 퍼포먼스 패키지 또한 플러스 패키지와 함께 선택 가능합니다. 이어 티맵 모빌리티의 김소희 매니저님을 무대로 초청하여 국내 전기차 최초로 티맵 모빌리티와 함께 개발한 전기차 전용 TMAP 인포테인먼트의 기능에 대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티맵 모빌리티에서 TMAP 오토 서비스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김성희입니다. 먼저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TMAP 인포테인먼트 서비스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신 폴스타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먼저 TMAP Auto에 대한 서비스 소개입니다. 폴스타에 탑재된 TMAP Auto는 어, 더 진보되고 고도화된 전기차 사용자들을 위한 특화 이브이 기능이 추가되었다는 점에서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티맵의 이브이 서비스 플랫폼은 볼보, 폴스타 글로벌 알앤디와 함께 개발한 배터리 소모량 예측 모델과 티맵의 독자적인 전기차 전용 경로 탐색 알고리즘이 국내 수입차 최초로 적용되었다는 측면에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먼저 브이이엠이라고 말하는 배터리 소모량 예측 모델이 이브이 특화 기능에서 아주 중요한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차량의 공조 상태, 차량의 가속과 감속 상태, 그리고 차량의 무게 변화 등 차량에서 측정되는 에너지 변화 유무를 내비게이션이 가지고 있는 거리, 그 경로의 거리, 속도, 그 다음에 도로의 기울기 등의 정보와 조합하여 거리 링크 단위별로 예측되는 배터리 소모량을 계산하고 해당 정보 기반으로 차량의 주행 가능한 거리와 목적, 목적지 도착 여부 등을 판단하는 로직입니다. 여기에 티맵의 경로 탐색 알고리즘, 그리고 실시간 피와이 정보, 주행 가능한 거리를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는 동적 range map, 그리고 context 기반의 맞춤형 검색 기능이 더해져 사용자에게는 고도화된 전기차 서비스 플랫폼이 제공되는 것입니다. 우선 이러한 정보가 티맵에서 운전자에게 어떻게 전달되는지 주요 화면 위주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등록, 메인 화면에서는 등록된 집과 회사, 최근 목적지까지 예상 주행 시간을 제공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브이 특화 기능으로서 운전자가 해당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의 예상 배터리 잔량 상태도 함께 indication으로 제공해주게 됩니다. 화면에서 보여주는 텍스트의 녹색 색상은 해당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배터리 잔량 상태가 아주 양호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좌하단에 표시된 아이콘을 누르시면 현재 배터리 상태로 도달할 수 있는 거리를 range map 형태로 표시해주게 됩니다. 지도에는 항상 전기충전소의 실시간 정보를 보여주게 되는데요. 주변에 전기충전소가 존재하는 경우 피와이 아이콘의 우측 하단을 보시면 해당 충전소의 실시간 이용 가능한 상태 정보도 색상으로 함께 indication을 제공하며, 해당 아이콘을 선택하게 되면은 pull-out 팝업 형태가 나타나서 해당 충전소의 급수 완속 정보 및 어, 이용 가능한 충전기 대수 정보를 표시해주게 됩니다. 여기에서 좀 더 나아가 아주 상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피와이 상세 화면에서 해당 충전소에서 제공 가능한 전체 충전기의 대수와 충전기 타입별 이용 가능한 상태 정보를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회사나 집에 설치된 나만의 private한 전기 충전기도 나만의 personal한 전기 충전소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등록된 나만의 전기 충전소는 뒤에서 소개될 전기차 특화 경로 탐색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 특화 검색 기능으로는 운전자들이 전기 충전소의 검색과 정보의 부정확함에, 정보의 부정확함에서 느끼는 그런 피로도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전기 충전소 검색 시 이용 가능한 충전기가 많은 순으로 정렬하는 기능과 현재 내 에스오씨로 도달 가능한 범위 이내에 있는 충전소만 필터링하여 볼 수 있는 기능을 추가로 제공하며, 충전기 타입별 검색은 폴스타 차량에서 사용하시는 디씨 콤보를 기본으로 검색 결과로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경로 탐색 화면입니다. 목적지를 설정하게 되시면은 화면 하단에서 해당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예설이, 예, 예상 배터리 잔량 상태를 안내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목적지까지 도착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는 화면에 보여지는 이미지와 같이 TMAP 경로 탐색 알고리즘이 판단한 최적의 지점에서 전기 충전소를 경유지로 자동 추가해주게 됩니다. 이때 선택된 경유지는 사용자가 목적지까지 가장 빠르게 도착할 수 있도록 판단되는 최소한의 충전량을 목표 권장량으로 계산하여 함께 안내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운전 중에 다양한 환경 변화로 현재 배터리 잔량으로 목적지까지 도착이 불가능한 상황이 판단되면 해당 상황에 맞춤별 안내 팝업과 함께 전기 충전소 검색 메뉴를 제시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안내를 시작하고 나면 항상 화면의 하단에서 목적지에서의 예상 배터리 잔량 정보랑 자동 추가된 경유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전기 충전소 경유지 도착 안내 등과 같이 이브이 특화 음성 안내 기능 또한 개선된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면, 어, 현재 배터리 사-, 잔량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 도착지 주변에서의 기존 주차장 검색뿐만 아니라 이브이 충전소도 손쉽게 검색하실 수 있는 shortcut 기능을 제공해주게 됩니다. 또한 누구와의 협력을 통해 전기차 사용자들이 음성으로도, 어, 손쉽게 context에 맞는 전기 충전소를 검색하실 수 있도록 전기 충전기 타입별 검색과 같은 기능이 개선되신, 개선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TMAP 오토는 앞서 선보인 내비게이션의 길 안내 서비스에서 머무르지 않고 전기차 사용자들을 위해 전기 충전소의 검색, 예약부터 결제까지 완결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원스톱 서비스 플랫폼으로서의 진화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향후 점진적으로 고도화되는 이러한 기능들이 폴스타 고객에게도 제공될 수 있도록 양사 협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 다음 누구 오토입니다. 누구 오토는 음성인식 기술, 언어 이해 기술, 그리고 데이터 분석 기술 등 누구 플랫폼의 에이아이 기술이 응집된 서비스입니다. 차량에 설치된 누구 오토로 아리아를 부르시면 티맵과 차량 제어 기능, 플로의 음악 재생 기능, 그리고 문자, 정보 탐색 등과 같이 화면에서 보여지는 서비스 도메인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기능에 대한 설명은 각 도메인별 대표 발화문의 예시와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ar control 도메인입니다. Car control에서는 에어컨과 히터의 조작, 시트와 핸들의 열선 조작, 그 다음에 이오나이저 기능 등을 음성으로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커뮤니케이션 도메인입니다. 커뮤니케이션 도메인에서는 아리아와 다양한 감성 대화를 즐길 수 있는 chit-chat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information 도메인입니다. Information 도메인에서는 라이브 큐 앤 에이와 같이 매일 실시간으로 변하는 정보를 안내하는 기능과 주식조회, 그리고 계산기 이용, 어학사전과 같은 신규 도메인이 지난 구월 최초 출시한 누구 오토의 이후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새로 추가된 것을 차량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TMAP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 도메인은 누구 전체 이용자의 약 오십 퍼센트가 사용하는 도메인으로 그만큼 음성 인식을 통한 목적지 설정 등과 같은 내비게이션 이용이 사용자에게는 이미 친숙하고 간편한 기능으로 자리 잡은 것을 지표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음성인식으로도 간편하게 전기 충전소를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엔터테인먼트 도메인을 통해서는 라디오의 채널 변경, 플로의 음악 재생 등을 차량에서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선 새로 추가된 기능의 대표 발화문을 차량에서 직접 몇 가지 시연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 오늘 코로나 확진자 수 알려줘.
일월 십팔 일 대한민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사천칠십이 명으로 전날보다 이백십삼 명 증가했습니다.
아리아,
전체 누
오늘 코스피 지수 알려줘.
현재 코스피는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한 이천팔백팔십팔 점 영칠 포인트, 코스닥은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한 구백육십 점 팔오 포인트를 기록 중입니다.
아리아, 근처 급속 충전소 알려줘.
주변에 있는 전기 충전소를 찾았어요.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아리아, 폴스타가 뭐야?
폴스타는 스웨덴의 프리미엄 전기차 브랜드입니다. 스웨덴 예테보리에 본사를 두었으며 이천십칠 년에 볼보자동차와 지리홀딩에 의해 설립되었고 기업명인 폴스타는 북극성이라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아리야, 폴스타 대표가 누구야?
황종성은 대한민국의 기업인입니다. 전기차 브랜드 폴스타 코리아의 대표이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취임했습니다.
우선 이렇게 새로 추가된 도메인 위주로 내일부터 진행되는 시승 행사에서 다양한 기능을 아리아를 통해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플로입니다. 플로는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오에스에 최적화된 차량용 어플리케이션을 신규 개발하였으며 사용자의 재생 등과 같은 액션에 기반한 협업 필터링과 음원 메타 컨텐츠 기반의 필터링 기술을 활용하여 개인 맞춤형 플레이리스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TMAP 인포테인먼트는 모빌리티 서비스 플랫폼으로서 진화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 주차, 에이다스 map과 같이 TMAP 모빌리티가 보유한 자동차에 최적화된 모빌리티 서비스 자산과 에스케이그룹이 보유한 다양한 모빌리티 asset, 그리고 외부 협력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확보한 역량과 자원 기반으로 차량에서의 in-car ecosystem을 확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진화 발전하는 TMAP 인포테인먼트 서비스에 관심 가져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